5월 12일 월요일 하나님의 소유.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사무엘상 1장 28절. 한나는 실로에서 라마의 자기 집으로 조용히 돌아왔고 아이 사무엘은 대제사장에게 맡겨 그의 지시에 따라 하나님의 집에서 봉사하는 교육을 받도록 했다. 지능이 개발되는 초기부터 한나는 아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자기 자신을 주님의 것으로 여기도록 가르쳤다. 그는 주변의 친숙한 사물을 모두 활용해 아이의 생각이 창조주께 집중되게 했다. 아이와 떨어져 있을 때도 신실한 어머니의 열심은 그치지 않았다. 한나에게 아이는 매일의 기도 제목이었다. 아이가 봉사할 때 착용할 예복을 한나는 해마다 손수 지었고 남편과 실로에 예배하러 갈 때 사랑의 상징물인 이 예복을 아이에게 주었다. 작은 옷 한 올마다 아이가 순결하고 고상하고 진실하기를 바라는 기도가 함께 엮여 있었다. 그는 자기 아이가 이 세상에서 위대한 사람이 되기를 빌지 않고 하늘에서 귀히 여기는 것을 갖추며 하나님을 드높이고 동료 인간에게 복이 되기를 간절히 구했다. 한나가 얻은 보상은 참으로 컸고 그녀의 모범은 신실한 삶에 큰 용기를 준다. 값으로 따질 수 없는 기회, 무한히 소중한 유익이 모든 어머니에게 약속되어 있다. 여인들이 따분한 일로 치부하는 일상의 미천한 의무들은 숭고하고 고결하게 여겨져야 한다. 자신의 감화력으로 세상을 복되게 하는 것이 어머니의 특권이며 이로써 기쁨을 누리는 사람은 다름 아닌 자신이다. 그는 아이들이 내디뎌야 할 길을 곧게 하여 맑을 때나 굳을 때나 영광스러운 하늘로 향하게 할 수 있다. 그러나 어머니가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살고자 할 때만 자녀의 품성이 하나님의 본을 따라 형성되기를 기대할 수 있다. 세상에는 부도덕한 영향력이 가득하다. 유행과 관습은 젊은이들에게 엄청난 힘을 발휘한다. 어머니가 가르치고 인도하고 제지하는 의무를 다하지 못하면 아이들은 자연히 악을 받아들이고 선을 떠날 것이다. 모든 어머니는 수시로 구주를 찾아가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우리에게 가르쳐 주소서라고 기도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주신 교훈에 귀를 기울이라. 그러면 필요할 때 지혜를 얻게 될 것이다. 부조와 선지자 572, 573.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사무엘상 1장 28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네팔의 신장철, 박은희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교회 학교 건축이 잘 마무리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